싸인보카 이십구 과 먹다, 먹다, 음식, 음식, 밥, 밥, 쌀, 쌀, 보리, 보리, 고구마, 고구마, 감자, 감자, 고기, 고기, 호박, 호박, 배추, 배추, 무, 무, 마늘, 마늘, 파, 파, 양파, 양파, 버섯, 버섯, 오이, 오이, 옥수수, 옥수수, 콩, 콩, 팥, 팥, 국수, 국수, 국, 국, 라면, 라면, 계란, 계란, 두부, 두부, 반찬, 반찬, 꿀, 꿀, 간장, 간장, 고추, 고추, 소금, 소금, 설탕, 설탕, 기름, 기름, 찹쌀, 찹쌀, 깨, 깨, 콩나물, 콩나물, 된장, 된장, 냄비, 냄비, 짜장면, 짜장면, 냉면, 냉면, 짬뽕, 짬뽕, 비빔밥, 비빔밥, 볶음밥, 볶음밥, 요리, 요리.